안녕하세요, 쥬쌤입니다. 어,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우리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과목이 무려 백오 개나 된대요. 네, 사회복지사, 보육교사, 평생교육사, 한국어 교원과 같은 자격증 과정부터 심리학사, 문헌정보 학사와 같은 학위 과정까지 여러 과정을 운영하다 보니까 과목 수가 이렇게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은 과정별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회복지사 이 급 과정입니다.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은 이 사회복지사 이 급 과정을 진행할 수 있는 모든 과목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원 이동 없이 한 번에 진행 가능합니다. 어, 최근에는 고령인구 증가, 기업의 사회적 책임 강조, 복지정책 강화 등 영향에 따라 향후 십 년간 사회복지사 고용이 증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채용 인원도 증가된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이 유망하니 얼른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수강을 시작하시는 게 좋겠죠. 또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은 수월한 스펙 향상의 발판이 됩니다. 이 자격증 과정을 이수하고 세 과목만 추가로 이수하면 건강가정사 취득도 가능하고 사회복지사 이 급 소지자에 한해 일 급 시험 응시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고자 하는 경우엔 사회복지사 이 급 소지자들은 교육시간이 훨씬 줄어듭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 기준은 최종 학력에 따라 수강해야 할 과목 수와 학습 기간이 전부 다릅니다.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선 수강생의 최종 학력에 따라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일 대일 맞춤 학습 설계를 제공하고 있으니 교육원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 과정입니다. 보육교사 이 급 과정 역시 대면 과목부터 실습까지 모든 과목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원 이동 없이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한 번에 진행 가능합니다. 보육교사 과목들 중 대면 교과목은 교육원으로 출석해야 하는 수업이 있는데요. 출석 수업은 주말 중 단 하루 만에 가능하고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선 전국에 강의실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에 주목하고 있을까요? 네, 우선 국공립 어린이집이 확대되고 있고 방과 후 돌봄교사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매해 보육교사 취업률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고 삼 년 경력을 쌓으면 일 급 취득이 가능하고 일 급 취득 후 일 년에서 삼 년 경력을 쌓으면 어린이집을 개원하고 운영할 수 있는 원장 자격이 부여됩니다. 네, 더불어 보육교사 이 급 취득 후 선택 여덟 과목만 추가로 이수하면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자격 취득도 가능하답니다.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 취득 기준 역시 최종 학력에 따라 수강해야 할 과목 수와 학습 기간이 다르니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의 일 대일 맞춤 학습 설계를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과정입니다. 네, 장애영유아 보육교사는 보육교사 자격증 취득 후 추가로 여덟 과목만 이수하면 됩니다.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의 여덟 과목이 모두 개설되어 있기 때문에 한 학기 수강하시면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을 취득할 수 있으신 겁니다. 어, 최근에 아동복지 증진이 중요시되면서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채용이 의무화되고 있습니다. 장애영유아 세 명당 장애영유아를 위한 보육교사 한 명 이상을 필수 배치해야 한다고 하니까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을 취득하시면 취업에 훨씬 유리하겠죠. 대학 재학 중 이미 이수한 과목이 있다면 시간은 더욱 단축되니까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셨다면 하루라도 빨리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 연락 주셔서 수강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평생교육사 이 급 자격증 과정입니다. 어, 평생교육사는 평생교육 시대의 교육 전문가를 위한 필수 국가 자격증인데요. 네, 평생교육사 과정 역시 이론부터 실습까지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 모두 개설되어 있습니다. 평생교육사는 평생교육의 기획, 진행, 분석, 평가 및 교수 업무 등을 수행하는 평생교육 현장 전문가인데요. 초고령 사회를 대비하는 다양한 평생교육 시설 및 사업의 확대로 평생교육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평생교육법에는 평생교육사의 의무 배치에 대한 조항도 있고요. 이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 시도 평생교육진흥원이나 평생학습관, 평생학습센터 또는 평생학습 관련 행정기구나 기타 평생교육을 목적으로 하는 기관에서 근무할 수 있게 됩니다. 평생교육사 과정 역시 대학 재학 중 이미 이수한 과목이 있다면 시간은 더욱 단축되니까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일 대일 학습 설계를 받으셔서 취업, 승진, 이직에 도움이 되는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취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어교원 이 급 자격증 과정입니다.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은 한국어교원 과정 역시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모든 과목을 보유하고 있어서 실습까지 한 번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어, 최근에는 다문화, 외국인 가정이 증가함에 따라 한국어 교육의 필요성이 증가하게 되면서 한국어 학습 개설수가 계속 증가되고 있고, 이에 따라 한국어 교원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더불어 한국어 교육을 통한 한국 문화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으니 한국어 교원 자격증은 앞으로도 계속 유망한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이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 한국어를 가르치는 정부 기관이나 세종학당, 한글학교 등에서 근무할 수 있고, 한국어를 가르치는 초중고교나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대학, 일반 세설 어학원에서도 어, 근무가 가능합니다. 한국어 교원 자격증 취득 역시 최종 학력에 따라서 수강해야 할 과목수와 학습기간이 전부 다르니까 어, 이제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의 일 대일 맞춤 학습 설계를 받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심리학사 과정입니다. 예, 단기간 저비용으로 진행할 수 있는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선 심리학사 학위 취득에 필요한 전 과목을 개설하고 있으니 교육원 이동 없이 한 번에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심리학사는 학위 취득과 취업 전망이 매우 밝은 학위입니다. 이 학위를 취득하여 학사 편입 진학도 가능하고 심리상담사, 상담심리사, 전문상담교사, 임상심리사, 청소년 상담사 등 다양한 전문직 분야에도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왜 학점은행제로 심리학사 취득을 해야 하는 것이 좋을까요? 우선 비용입니다. 어, 일반 대학, 사이버 대학 대비 등록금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또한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만 가능하다면 피씨, 태블릿, 스마트폰으로 온라인 학습이 가능하고 다양한 학점 취득 방법으로 최단 육 개월 만에도 취득이 가능합니다. 심리학사 취득 역시 최종 학력에 따라 수강해야 할 과목 수와 학습기간이 전부 다르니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맞춤 일 대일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은 건강가정사 과정입니다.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선 건강가정사 과정 역시 취득에 필요한 전 과목이 개설되어 있고 나아가 수강한 후 건강가정사 관련 민간 자격증까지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요즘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가정문제 중엔 아동학대가 있는데요. 이를 예방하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건강가정사의 역할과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네, 건강가정사는 이렇게 건강가정 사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가정 문제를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조직하는 일을 하는 전문가입니다.
건강가정사 과정에 필요한 과목들은 사회복지사 또는 보육교사, 심리학사와 주목되는 과목들이 있으니 함께 설계하면 효율적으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동시 취득으로 전문성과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겠죠. 어, 마지막으로 문헌정보 학사 과정입니다. 현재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선 문헌정보학 선택 과목 중 문헌데이터베이스론, 학교 도서관 경영론 과목을 운영 중에 있는데요. 아직 두 과목이지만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은 학점은행제 원격 수업 과정 최초 평가 인증을 받은 기관입니다. 어, 백 퍼센트 온라인 수강으로 진행되고 학위 취득까지의 기간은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어, 문헌정보학 학위는 사서, 데이터 분석 전문가, 웹 콘텐츠 기획자, 기록물 전문가 등 다양한 전문직 분야에서 근무할 수 있는 발판이 되며 현재 융합학문으로 각광받고 있는 학위입니다. 어, 지금까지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 개설되어 있는 과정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과목이 많은 만큼 무슨 과목을 들어야 할지 고민이 된다면 언제든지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 문의 주셔서 전문 학습 플래너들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